이번 여자가 왔다.
아유 2번 왔어?
언니 이번 여자 자리 여기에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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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진짜 같이 있기 싫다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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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둘이 있는 거 찍어. 찌찌 쌍둥이야 이거.
아, 한웅덩이 하시네요.
여자들 세 명이랑 있으니까 신기하다.
이 조합은 진짜 신기하다 나도.
어.
근데 실물, 아, 지- 아, 이거 아직 김치가.
머리를 하고
야, 문찬아, 나 핸드폰.
시계 잃어버리고 핸드폰 잃어버리는데 왜 다 나한테 그래?
전화 전화.
나 핸드폰 어디 갔지?
언니,
전화, 이걸로 찾아봐요.
난 너무 스트레스 받아 벌써.
나도 전화 한 통만 해주면 안 돼?
나 벌써 스트레스. 언니 이거 언니 폰 아니야?
아, 맞다, 맞다, 내 폰.
아,
아, 나 이거 소매폰인 줄 알았어.
뒤질래? 답답하다 답답해. 얘도 올 때마다 잃어버리고 첫 만남 때 둘 다 전자담배를 내 차에 놔두고 왔어. 둘 다 똑같아요.
아, 진짜로?
아 맞네.
숙소를 하나 빌려서 숙소 방송을 할까 아니면 그냥 자연스럽게 돌아다니다가 소먀 집에 갈까?
숙소 잡아서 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냥 그럼 자면 되잖아.
둘이 같이 자면 되지 왜?
뭐라고?
싫어?
아니, 그건 아니고 내가 다 벗고 자가지고.
아, 나도 먹고 자는데.
아!
야! <laughs> 얘들아 천국 아이가! 야 피지컬 좋대. 어, 어, 어. <laughs> 그러면은 이제 차로 일단 가서 어디 갈지 보고 그쪽으로 갈게요.
왜 완전 오빠 좋아해요?
어.
어 역시 정문찬 오늘 의자와.
아, 천국 아이가! 얘들아! 어, 너무 좋네요, 오늘 분위기가.
술 잘 마셔?
아니, 못 마셔. 먹다가 잘 수도 있어.
나는 근데 샤워보단 잘 마셔.
아, 진짜? 왜, 얼마나 마셔?
반병? 한 병?
너보다 내가 잘 마시는 것 같아.
네 명이었을 때 케미가 느낌이 되게 다르네.
어,
셋 다 다르게 생겼어 진짜로.
오, 오.
그리고 미남.
진짜.
딱.
개똥 같은 소리 집어쳐.
근데 만약 여기서 남자가 엄청 잘생겨 버리면 이게 방송에 재미가
노잼이지. 노잼.
너, 너는 그게 문제야.
없는데 네가 딱 평균을 낮춰줘.
난 정말 멋진 사람인데.
니는 잘생기지 않았어. 네가 자꾸 스스로를 잘생겼다고 올려치기 하는데 아니라니까?
그러면은, 누구랑 사귀고 싶은지 얘기해봐.
뭐라고? 뭘?
누가 나랑 사귀고 싶은지 얘기해봐.
여긴 없을걸?
슈메 주자, 슈메.
그러면 너 할래?
싫어요.
너 해.
싫어요.
가깝잖아.
슈메 언니들이 양보할게.
궁금한 거 있는데, 가슴 크면은 브라자가 휘나요?
휜다기보다는 삐져나와. 넘쳐 흐르지.
음.
어.
그래서 안 좋아. 옷 입을 때 맞지 불편하지.
음. 그래서 나는 요즘 프로자를 안 해.
나도 나도.
어, 거의 누부라 하거나 아니면 키,
와.
니플 패치.
어,
내가 내가 니플 패치 니플 패치 좋은 거
난 보라가 없으면 생활이 안 돼.
어, 추천해줘.
추천해줄까? 어, 내가 추, 추천해줄게.
킹.
아, 또 열받게 하네.
왜?
소매 얼굴 뭐? 자아지 뭐? 내 얼굴 뭐? 개빵 년이.
아,
니도 욕해라 빨리. 내가 이런 지금 취급당하는데 니 가만히 있을 거야. 니 방송이잖아.
소미야 괜찮아?
뒤져!
어떤 사람? 너, 욕- 너 욕한 사람?
아, 그 새끼. 어.
아!
아, 또 가슴 뜨거워졌네.
한번 만져볼 수 있을까?
근데 내 얼굴 뭐? 한 번만 그런 식으로 해도 이걸.
야, 너 이뻐.
어?
야, 심소미.
어.
뚜, 뚜, 뚜,
뚜루뚜
봐봐요, 얘가 저 좋아해요.
내가 너희들이 결혼하면 나중에 혹시나 혹시나 결혼하면 내가 축가 불러줄게.
그럴 리가.
내 거는 밖에서 입으라고 만들었는데 별거 아니라서 그냥 집에서 입으면 돼. 짝눈이야, 짝눈. 아, 잠깐 비가 왜 이렇게 튀어나왔어?
나 되게 얇아. 내가 입으면 개씨 평면.
어, 고양이 살아있는 것 같아.
야옹 해봐.
한번 입어주세요. 입었다가 벗어주세요. 그러면.
S 새 오빠 팬 아닌가?
아유 잠깐만요. 이 누나들이 진짜 아유 아유
아, 어, 이거 이게 뭐야?
야 나는 나 나 아 나.
씨발.
어, 셋다 셋다 블랙넛이다.
어, 그러니까.
어 아유 나 얘, 얘들아 나도 남 나도 남자인데 그래 서 그래 소매도 커 소매도 커.
그럼 뭐 하는데? 나는 이게 다르잖아. 나는 원래 정상이야. 나도 장난 아니라고. 이 골이 있다니까 나도.
이것도 재질 좋다.
어 비싼 거야.
응.
어? 벗으셔도 돼요?
이거 뭐야? 쌍둥이야 뭐야?
아유 씨발 뭐 쌍둥이 빌딩이네. 어 어.
아,
내 건 가벼워.
딱 여자들 그
빤스만 입고 딱
어, 어.
어 지기지 지기지 그거 그거 지기잖아.
빙글빙글 할 때 딱 좋구만. 아.
그렇지.
어 그거 못 참잖아.
오, 사이즈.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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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여 아유 씨발 어.
같은 사람 거 맞아?
어.
이거 입으니까 훨씬 큰 게 더 나, 티가 나.
훨씬 큰것 같아. 어. 한번 만져보고 싶다.
어 그렇게 해. 괜찮아. 아.
만져.
어. 어. 어.
어. 내 거보다 빵빵해 확실히.
어, 나, 나 잠깐만요.
어. 아, 내가
그놀이 하고 싶어.
고양이 자세 놀이?
아니, 코끼리 자세.
코끼리.
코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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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끼리.
이게 뭐야?
어머!
끼리끼리. 끼리끼리.
어.
끼리끼리.
어!
아.